안녕하세요, 수박입니다. 저도 이 패션 유튜버기 때문에 봄잠바 추천 한번 <laughs> 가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그 봄이라고 해서 무조건 밝은 컬러를 가는 거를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요. 그래서 옛날에 보면은 다 봄 딱 되면은 그거 있어요. 그 연청에 트렌치코트, 베이직 트렌치코트에 생제임스 바스크 셔츠 이거 있잖아요. 거기에 아파스의 하프문 <laughs> 여성들, 여자분들 아마 벚꽃 필 때 여의도에 가면은 그런 분들 뭐 벌써 한 10년 전쯤 된 건데 레페토에 연청에 생제임스 바스크 셔츠에 트렌치코트에 하프문, 이거 무조건 한 명 이상 만날걸요. 아무튼 남자는 제가 봤을 때 좀 소재는 가볍게, 컬러는 무겁게, 예, 저는 이걸 좋아하고, 일단 이제 자켓류로만 한번 5개를 추천해 볼게요. 이거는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 뭐 20, 30대 조금 아직 그 돈이 좀 없는 분들에게도 아주 진짜 꿀입니다. 제일 돈 없이 멋부리기 좋은 거는 사실 프렌치 워크 자켓이에요. 왜냐, 프렌치 워크 자켓을 잘 curate 해가지고 파는 데는 비싸. 수박같이 수박은 무조건 15만원 전후거든요. 비싼 거는 뭐 20만원 넘어가는 것도 당연히 있고. 그런데 이게 그 노동복이잖아요. 그러니까 물량이 많았잖아. 그리고 쌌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중간 아래쪽으로는 진짜 깔려 있어요. 중간 위쪽으로는 진짜 레어지만, 실제로 이제 일본 빈티지샵 같은 데 돌아다녀 봤을 때 계속 상한가를 치고 있는 구는 French workwear예요. 그래서 뭐 검정색 moleskin 워크 자켓 같은 거는 뭐 4만엔 5만엔은 우습고요. 예. 아무튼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파란색, 그리고 잘 낡은 거, 그리고 형태도. 근데 이것도 French work jacket도 그냥 통틀어서 프렌치라고 하는 거지 유럽 전역에서 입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European work jacket이라고 부르는 데도 있어요. 우리도 이제 건희 씨가 Made in France가 아니면은 European work jacket이라고 쓰더라고. 그리고 Made in France인 것만 이제 French work jacket이라고 쓰는데, 근데 이게 좀 돼야 돼. 너무 얇아도 안 되고 아주 그래 좀 온즈가 나가는 twill cotton으로 좀 묵직한 느낌이 있어야 되고요. 얇은 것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10만원 초반에 살 수 있어요. 빈티지샵들 좀 계정들 뒤지고 뭐 하면은 나옵니다. 아니면 그냥 뭐 식사동 이런 데 가잖아요. 옴니피플 아울렛 이런 데 가면은 아마 언더 10만 원으로 좋은 거 하나 고를 수 있을걸요. 안목만 있으면. 옴니피플 아울렛 같은 데는 진짜 없을 수가 없고, 네, 가보시기 추천하고. 그게 사실 프렌치 워크 자켓이 나한테 딱 좋은 거 찾기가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몇 번 사봐야 돼. 그래서 정말 나한테 딱인 거는 이제 시간을 두고 구해서 한 프렌치 워크 자켓 한 세네 벌 정도 있으면 좋죠. 입기 좋습니다, 봄에. 그래서 그냥 입기 좀 심심하다 그러면 뭐 반다나 같은 걸로 handkerchief, 포켓칩 꽂아도 좋고, 그리고 뭐 빈티지 핀 같은 거 달아서 조금 이렇게 꾸며도 좋고 그렇습니다. 이 10만원 안에 되죠. 아, 그리고 빈티지 바버 좀 낡은 거 있잖아요. 이게 빈티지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스토어들 몇 개 돌아다니실 텐데 우리나라가 바버가 싸요. 일본보다 확실히 쌉니다. 일본은 뭐 200만원 넘어가는 것도 많아요. 특히 뭐 빈티지 바버만 취급하는 빈티지 샵이 있을 정도니까. 수박에서도 60년대 옐로우텍 바버를 한번 판 적이 있어요. 예술입니다. 제가 그거 바버 행사 때 입고 가가지고 칭찬 많이 들었죠. <laughs> 근데 사람들이 뭔지도 잘 몰라요. 예. 아무튼 싸요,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이것도 프렌치 워크 자켓하고 비슷한데 10만원에서 뭐 10만원대 무조건 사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낡았기 때문에 현행 바버 입은 사람하고 딱 둘이 붙여놓으면은 느낌이 좀 다릅니다. 뉘앙스가 좀 달라요. 그리고 왁스 냄새가 덜합니다. 예, 왁스 냄새가 덜한 것도 중요하고, 실제로 왁스 자켓은 다른 옷하고 붙여서 이렇게 빽빽하게 두면은 서로 물들거든요. 그게 안 되니까 좋죠, 왁스기가. 저도 처음에 빈티지 바버 입었던 게 뭐였냐면은, 제가 빈티지 필슨을 입었었거든요. 빈티지 필슨을 입었었는데, 제가 어떡하다 그런 용기가 나서 그런 제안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자주 가는 빈티지 온라인 스토어에서 이 바버 뷰포트 네이비 색깔이 올라온 거야. 그게 뭐 십몇만 원이었는지 뭐 그랬어요, 그 시절에도.
갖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 그래서 사장님한테 저 이 필슨하고 바꾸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사장님이 안 되는데 해준대. 안 되는데 해준다고. 근데 그때 들었던 말이 저 그 버팔로 체크의 맥키노 크루저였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60년대나 70년대 뭐 그 진짜 빈티지였어요. 아, 근데 그거를 받으면서 사장님 사실 이거 도매에서 주술 때 6만원 이상이면 건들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대박이죠. 근데 그걸 그렇게 바꿔줘가지고 네이비색 바버를 정말 잘 입었어요. 너무너무 잘 입었습니다. 주구장창 잘 입고 나중에 수박 시작하고 수박에서 팔았던 것 같은데, 바버는 진짜 그 왁스에 대한 어떤 호불호만 없으면 옷 입는 데에 간절기 입는 데 진짜 좋습니다. 왁스 자켓이기 때문에 약간 그 통풍이 조금 덜하고요. 그리고 이거 내피 체결하지 않고 그냥 입으면 방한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냥 바람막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봄에 입기 좋겠죠? 그래서 그거 입고 좀 추우면 안에다가 경량 패딩 베스트 같은 거 입으면 됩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입었어요. 저는 뭐 샴브레이 셔츠 입고 뭐 쉐기독 입고 유니클로 경량 패딩 베스트 입고 그 다음에 그 바버 뷰포트 입고 그리고 비니 쓰고 이러면은 뭐 괜찮죠. 네. 그리고 아무튼 근데 이게 또 안 비싸거든요. 진짜 이거 알고 정확하게 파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아 이건 낡아서 싸게 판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낡은 것도 진짜 멋있게 입을 수가 있거든요. 진짜 근사해요. 그리고 낡게 입다가 나 좀 왁스 rewaxing 하고 싶은데 그러면 그냥 네이버에다가 바버 rewaxing 이렇게 치면은 업체들 쭉 떠요. 그럼 거기다 보내면 되죠. 물론 한 비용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마 10만원 이상은 나올 거예요. 그게 그 rewaxing 하는 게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더라고요. 프렌치 워크 자켓, 바버. 저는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게 90년대 폴로 베이포트를 좋아하거든요. 왜? 공장 잠바 아저씨 있잖아요. 면잠바. 근데 특징이 뭐냐면은 걔네들 보통 Made in USA가 많은데 이 15 소매가 고무줄이에요. 커프로 안 돼 있고 고무줄로 돼 있습니다.
그 특유의 맛이 있고 걔네들이 원단감이 차이가 있어요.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그냥 아주 평범하게 안에 타탄 체크 들어가 있고 겉에 네이비에 빨간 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 이제 정답이라면 그거를 옆으로 왔다 갔다 해도 괜찮죠. 뭐 컬러를 카키색이나 아니면 뭐 옐로우나 이런 걸로 해도 좋습니다. 뭐 안감에 색깔이 없다든지, 뭐 빈티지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대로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대충 그냥 아 합격이다 싶으면 사는 거죠. 얘네들도 저희는 Made in USA 90년대 폴로 베이포트는 20만원 전후에 팔았어요. 예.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아이템을 20만원 전후에 파는 게 제일 비싼 겁니다. 제일 비싸게 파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거 pricing 할 때마다 하, 이거 진짜 빡센데 못 팔 것 같은데 이러면서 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괜찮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pricing을 하고 안 팔리면 뭐 내가 입지 않은데 사실 뭐 세일 때까지 못 팔아본 적도 많죠. 예. 그런데 이거는 제가 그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이고 그렇지 않은 샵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아저씨 같고 별로네. 우리는 아저씨 같은 거 좋아하니까. 그런 데 거를 사던지 아니면은 00년대 걸로 와서 폴로 면잠바, 폴로 공장잠바, 뭐 폴로 베이포트, 폴로 해링턴 자켓 이런 거 검색하면은 면자켓 뭐 이런 거, 면잠바 분명히 10만원 초중반에 무조건 끊습니다. 예, 무조건 끊어요. 잘 구하면 언더 10만원으로도 구하고. 근데 이게 총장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총장이 지금 긴 건 아무것도 없죠. 예, 다. 근데 이제 이 면잠바는 특히 짧죠. 그러니까 조금 이제 뭐랄까 엉덩이 절반까지 덮을 수 있는 거랑 엉덩이 위로 올라가는 거, 요 정도를 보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바버 뷰포트인가, 뷰포트랑 또 뭐 있죠? 아무튼 그 똑같이 생긴 거 두 개가 길이만 다른 거 있잖아요. 그 중에서 좀 긴 것도 좋고 짧은 것도 좋아요. 프렌치 워크 자켓은 뭐 그 바버에서 짧은 거랑 조금 총장감이 비슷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폴로 베이포트는 좀 짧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착장 중에 하나가 이게 그 transporting에 렌튼이라고 있잖아요. 그 아, 영화배우 이름 까먹었네요. 거기 보면 되게 걔네 스킨헤드로 나오잖아요. 근데 걔네 느낌이 어떤 거냐면 스키니진에 뭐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조지 콕스 같은 거 신고 뭐 빵꾸난 티셔츠 입고 위에다가 바라쿠타 G9 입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를 미국식으로 살짝 돌리거나 이제 수박식으로 살짝 돌리면은 그냥 그 Made England의 닥터마틴 low에 검은 거, 그리고 리바이스 501 검은 거, 그리고 위에 폴로 베이포트 뭐 카키색이라든지 이런 거를 입어주면은 저는 이게 키만 길쭉하면 모델 김원중 씨 같은 분이 그렇게 입어주면 정말 근사할 것 같은 거예요. 흰 티에다가. 아니면 뭐 검정색이 아니더라도 닥터마틴의 중청의 501에 빳빳한 뭐 와소 흰 티, 그리고 뭐 폴로 베이포트, 이 정도면은 저는 되게 근사할 것 같은 거예요. 손목에 뭐 롤렉스 9X나 아니면은 뭐 조금 뭐 포인트가 될 만한 금시계나 이런 것들. 아무튼 봄 자켓 지금 10만원대 진짜 다 살 수 있어요. 10만원대 구매할 수 있어요. 프렌치 자켓, 바버 이런 건 중고로 하면 15만원에서 18만원 사이 무조건 살 수 있고, 폴로 베이포트 이건 under 10만원까지도 가능하고, 10만원대에 구할 수 있는 자켓 베스트를 얘기하자면 에디바우어 패딩 베스트 있잖아요. Canadian vest duck down, 그거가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거는 이제 sizing에 따라서 조금 레이어의 순서가 있을 텐데, 저는 걔가 이제 Canadian vest가 이 앞판에 요렇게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돼 있어요. 지퍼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약간의 역V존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얘를 조금 오버사이즈로 한 다음에 정핏 때는 자켓 위에서 입기보다는 그냥 top 위에다 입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mid layer로 중간 옷으로 자켓 안에다 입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얘가 역V존이 있는데 보통 여기 끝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끝까지 올라오는 애들 가지고 자켓 위에다 레이어링 하는 건 좀 어려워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죠. 예. 왜냐면 봄에 추울 때도 있거든. 그래서 이제 좀 안 추우면은 단품으로도 뭐 입기 좋고요. 실제로 단품으로 스타일링한 거 너무 많고, 제일 쉬운 거 그냥 헤비온즈 sweat hoodie에다가 이거 하나 입으면 되잖아요.
에디 바우어가 짜운드랑 콜라보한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진짜 예뻤고, 그런 거 막 40만원씩 하더라고요. 아, 짜운드 거 진짜 예뻤죠. 진짜 예뻤습니다. 수박에서 두 번 팔아봤는데 <laughs> 에디 바우어 Canadian vest 네이비 컬러나 그린 컬러 진짜 쏠쏠합니다. 이것도 무조건 10만원대 구할 수 있는데 정말 마음에 든다, 근데 10만원대다 그러면은 지르시는 걸 추천합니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옛날에는 10불 20불에 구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어림도 없고요. 네. 그리고 또 추천할 만한 게 이제 7, 80년대 리바이스 데님 트러커 자켓. 아, 근데 이게 뭐 그 연식을 따지 말고 그냥 뭐 3세대, 2세대, 1세대 다 10만원대 구할 수 있을걸요? 그리고 그게 꼭 리바이스 게 아니더라도 일본 복각 브랜드에서 나온 거 이 온라인 빈티지 샵들 뒤지다 보면은 분명히 나와요. 아, 그런데 그거 괜찮습니다. 일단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다 어떻게 보면 족보에 나오는 애들이에요. 프렌치 워크 자켓, 그리고 뭐 폴로, 90년대 폴로는 아닐 수 있지만 뭐 바버, 그리고 리바이스 데님 트러커. 근데 리바이스 데님 trucker는 살 때 주의해야 될 게 컬러감이죠. 워싱하고 좀 희멀건 애들은 좀 안 예쁘고, 그래도 중에서 좀 그 위로 올라가야 예쁘고, 그리고 이제 3, 4세대 아니고서는 1, 2세대는 좀 크롭해요. 그래서 그게 낯설 수도 있어요. 심지어 잘못하면은 내 바지랑 내 데님 트러커 사이에 내 배꼽이 보일 수도 있을 정도로 크롭한 게 있거든요. 특히 이제 좀 빡세게 복각하는 일본 브랜드들 것 중에는 그런데 사실 그런 것도 좀 비싸요. 일본 브랜드 뭐 오슬로라든지 뭐 웨어하우스라든지 이런 것도 그냥 중고 시세수 20만 원이 넘어가니까 그냥 리바이스 데님 트러커 몇 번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거 사시면 얘도 언더 10만 원으로 끊습니다. 극단적으로 싸게 사면은. 근데 그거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투박하게 하나 입고 흰 티 같은 거 입고 뭐 에르메스 스카프 같은 거 매주면은 되게 정말 좋거든요. 벌써 한 5개 했죠. 프렌치 워크 자켓, 바버, 폴로 베이포트, 그 다음에 데님 트러커 자켓, 에디 바우어 이제 뭐 다운 베스트, 그러니까 빵빵한 거 말고 좀 얇은 거. 수박도 이 Canadian vest를 모티브로 많이 만들었어요. 드레하고 콜라보해서도 만들고 이것만 종류만 한 3, 4개 만들었을걸요? 마지막 거 빼고는 진짜 신나게 팔았습니다.
저희 5개 했는데, 또 뭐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있었던데, 가죽 좋죠. 근데 가죽은 이제 10만원대 사기는 좀 힘들고, 근데 이제 저번에 이제 시오비음 라디오에서 유원이랑도 얘기했는데, 뭐 에딕트 클로딩이나 뭐 루이스 레더나 이렇게 되게 고가의 좋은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유원이는 그런 거 살 바에는 차라리 200만 원 가지고 7, 80년대 오리지널 빈티지를 10개를 사봐라. 그러면 그 중에 한 개는 무조건 현행 루이스 레더나 뭐 에딕트 클로딩이나 이런 거보다 좋은 거 무조건 걸린다. 일리 있는 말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게 시간과 에너지와 어떤 확률 싸움이잖아요. 가죽은 조금 더 돈을 들이는 게 좋죠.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 이제 이게 이제 wardrobe에 중요한 애들이에요. 다 wardrobe에 있어야 되는 애들. 저는 이걸 그냥 족보에 나오는 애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족보에 나오는 애들이니까 갖고 있으면 좋고, 그렇습니다. <laughs> 또 봄잠바로 좋은 게 뭐가 있나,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저는 이제 성수대교고요. 오늘도 이제 아침에 9시 반부터 유튜브 촬영이 있어가지고, 저는 다 팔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아이템들 다 저 사이즈 맞고 진짜 예쁜 거 수박에 왜 없겠어요? 없었겠어요. 근데 다 그래도 손님 우선이었으니까 팔았는데 후회됩니다. <laughs> 이게 점점 더 안 보여. 그리고 뭐 칼하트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 10만원대 구하기가 좀 어려워서. 데님 초호 자켓들 있잖아요. 조금 길게 나오는 거. 칼하트에서도 나오는데 칼하트 거는 조금 두꺼운 느낌이 좀 있고, 뭐 시얼스나 이런 거 진짜 예쁘거든요. 진짜 예쁜데 이게 가격이 안 올라요. 진짜 예쁩니다. 예, 꼭 추천합니다. 얘네들 무조건 10만원대에 살 수 있습니다.
저 지금이 지금이 데자뷰야. <laughs> 아, 그것도 괜찮아요. 예. 초호 자켓, 데님 초호 자켓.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것도 그냥 카키색 그 officer chino랑 입으면 무조건 들어가요. 예, 무조건 잘 들어갑니다. 근데 좀 어려운 게 우리가 보통 밑에를 청바지로 세팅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위에 데님 입으면 청청이 되니까 컬러감이나 소재감이 애매하게 묶여버리면은 좀 안 멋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데님을 갈 때는 저는 아래 데님을 잘 안 가는데, 대신에 제일 쉬운 거는 이제 카키색 chino 팬츠 아니면 이제 올리브 그린 컬러의 fatigue 팬츠, 이런 것들은 무조건 위에 데님을 잘 받쳐줍니다. 아니면 뭐 브라운 컬러의 어떤 코듀로이 팬츠 같은 것도 좋지만, 예. 도착할 때까지 안 끄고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10만원 아래로 끊을 수 있는 걸 생각하려니까 파타고니아도 좋은데 좀 봄 느낌이 좀 덜 나죠. 아무래도 그 후리스에서 오는 그 소재감이라든지 아크테릭스 이런 거는 사실 10만원대 살 수도 없고 제 전문 분야도 아니고. 트렌치코트, 예, 10만원대 살 수 있는데 제 취향이 아니라서. 하지만 추천하자면은 버버리보다는 뭐, 근데 이건 입어봐야 돼. 그냥 오프라인 가가지고 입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희는 안 팔죠. 거의 안 팔아요. 옛날에 역삼동에 있을 때 그 버버리 one panel sleeve를 조금 모아서 팔아봤는데, 예, 저희는 아무래도 그것보다는 이제 싱글, 래글런, 발마칸을 더 선호했기 때문에 그게 벌써 8년 전이네요. 그 뒤로 그 발마칸 코트에 진짜 광풍이 왔죠. 물론 지금도 유효하고 얘는 이제 시즌에 안 나오는 시즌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사고 싶은 게 생겼는데, 첫 번째 911 997 마크 2 5천만 원이면 사더라고요. 그리고 라이카 Q2 이것도 500만 원이면 삽니다. 좋은 거. 그러니까 4,500에서 5,000 사이, 450에서 500 사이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시계는 피아제 하나 사고 싶고요. 그거는 이제 800에서 1200 사이에 살 수 있어요. 이제 다이아 세팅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고. 근데 못 사죠 뭐. 예. <laughs> 아, 살 수는 있는데 그 우선순위가 늘 밀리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이거 내가 살 수 있는데 우리 직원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물론 이건 내가 벌어서 내가 쓰는 거니까 직원들이 왈가왈부 할 건 없지만, 그리고 그런 거를 저한테 이렇게 눈치 준 직원도 아무도 없지만, 제 생각으로는 뭐 직원들 월급 더 주면 좋은데 내가 이거 찰 돈이면 직원들 1년에 5만 원씩은 더 줄 수 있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거랑 놓고 고민해야 되니까 선택이 조금 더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 또 아니 뭐 예를 들자면 매장에 뭐 행거를 더 산다든지 오래된 행거를 바꾼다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Anyway, 사실 돈을 조금 더 쓰면은 20만 원대로 가면은 저는 또 추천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폴로에서 램스, 그러니까 양가죽으로 만든 그 맥스웰이라는 그 베이포트랑 똑같은 형태의 가죽 잠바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옛날에 4만 원 주고 산 적도 있었는데, 여기 얼룩 있는 거를 지금은 보통 한 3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상태 괜찮은 거. 네. 지금도 저희 탑동 매장에 하나 있고 온라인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10만원대로 끊으니까 조금 추천이 막 쉽진 않네요. 근데 진짜 요 지금 언급드린 거 5개, 6개 정도는 진짜 개꿀이니까 꼭 한번 사봐 주십사. 벌써 30분 찍었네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No, no, no. 감사합니다.